리얼포스 블루투스 플러스 유선 겸용 키보드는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키보드는 블루투스와 유선 연결 모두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을 자랑하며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삼십 그램 위 가벼운 키압으로 부드럽고 빠른 타이핑이 가능하며 탁월한 키감과 정밀한 입력감을 선사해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또한 뛰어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세련됨을 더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일상 업무부터 게이밍까지 다목적 활용이 가능한 이 제품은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노력을 더욱 효율적이고 즐겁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